역대상 18장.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가드와 그 동네를 빼앗고, 또 모압을 침해, 모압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수바왕 <laughs> 하다데셀이 유브라데 강가에서 자기 세력을 펴고자 하에 다윗이 그를 쳐서 하맛까지 이르고, 다윗이 그에게서 병거 천대와 기병 7000명과 보병 2 0 0 0 0명을 빼앗고 다윗이 그 병거 100대의 말들만 남기고 그외 병거의 말은 다 발에 힘줄을 끊었더니 다메의 아람 사람이 소, 소바왕 하다스하다네의를 도우러 온지라 다윗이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고 다윗이 다메의 아람의 수비대를 두해 아람 사람이 다윗의 종이 되어 조공을 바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다윗이 하다데셀의 신하들이 가진 금방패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하다데셀의 성읍 디브하스과 군에서 심이 많은 놋을 빼앗았더니 솔로몬이 그것으로 루대아와 기둥가도 그릇들을 만들었더라.하마담도우가 <laughs> 다윗의, 다윗의 소바와. 하다데셀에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함을 듣고 그의 아들 하도람을 보내서 다윗 왕에게 문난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다데셀이 벌써 도우와 맞서 여러 번 전쟁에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다데셀을 쳐서 무찔렀습니다. 하도람이 금과 은과 노새의 여러 가지 그릇을 가져온지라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예돈과무압과 암몬자손과 블레셋 사람들과 아말렉 등. 모든 이방 민족에게서 빼앗아 온 은금과 함께하여 드리니라. 스루야의 아들 아비세가 수금골짜기에서 애돔 사람 만 팔천 명을 쳐죽인지라 다윗이 애돔의 수비대를 도매 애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요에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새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대 사령관이 되고. 마일루스의 아들 여호사 밧은 행정 장관이 되고, 아이두비아들 사도과 아비아 달의 아들, 아들 아비멜 렉은 제사 장이 되고, 사워 사는 서기관이 되고, 여호야 다의 아들 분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다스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왕을 모시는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니라. 역대성 19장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한눈의 아버지 나하스가 전에 내게 호의를 베풀었으니 이제 내가 그의 아들 한눈에게 호의를 풀리라 하고 사전들을 보내서 그의 아버지 죽음을 문상하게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러 한눈에게 나아가 문상함에 암몬 자손의 방백들이 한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의 종문 사절을 보낸 것이 왕의 부친을 존경함인 줄로 아시나이 아시 여기시나이까 그의 신하들이 왕에게 나온 것이 이 땅을 엿보고 정탐하여 전복시키고자 함이 아니니까 하는지라 한눈에 이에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을 깎고 그의 복을 불기 중간까지 자르고 돌려보내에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가서 그 사람들이 당한 일을 말하니라 그 사람들이 심히 부끄러워하므로 다윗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왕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의 몸을 나눠 돌아오라 하니라 암문자손이 자기가 다윗에게 밉게 한줄 안지라 함룡과 암문자손은 더불어 은천 달란트를 아람나하라인과 아람 아람마하가와 소바에 보내 병과 마병을 상는데 곧 병거 삼만 이천 대와 마가 왕과 그의 왕 군대를 고용하였더니 그들이 와서 메드바 앞에 진침해완문 자손이 그 모든 성읍으로부터 모여 와서 싸우려 한지라 다윗이 듣고 유압과 용사에온 무리를 보냈더니 완문 자손은 나아가서 성문 앞에 진을 치고 도로 온 여러 왕은 따로 들어 들에 있더라 유압의 앞뒤에 진침 적신을 보고. 이스라엘에게서 뽑은 자 중에서 또 뽑아 아람 사람을 대하여 진을 치고 그 남은 무리는 그의 아우 아비세의 수아에 맡겨 암몬 자손을 대하여 진을 치게 하고 이르되 만일 아람 사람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나를 돕고 만일 암몬 사람이 암몬 자손이 너보다 강하면 내가 너를 도우리라 너는 힘을 내라 우리가 우리 백성과 우리 하나님의 성읍들을 위하여 힘을 내자 여호와께서 선이 여기시는 대로 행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유압과 그 추종자가 싸우려고 아람사람 앞에 나아가니 그들이 그 앞에서 도망하고 앞문자서는 아람사람이 도망함을 보고 그들도 유압의 아우 아비스 앞에서 도망하여 성읍으로 들어간지라. 이에 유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아람사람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였음을 보고 사신을 보내 강 건너편에 있는 아람사람을 불러내니 하다 대세대 군대 사령관 수박이 그들을 거네는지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전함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모으고 요단을 건너 아람 사람에게 이르러 그들을 향하여 진을 친니라 다윗이 아람 사람을 향하여 진을 치매 그들이 다윗과 맞서 싸우더니 아람 사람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한지라 다윗이 아람병거 칠천 대의 군사와 보병 삼만명을 죽이고 또 군대지휘관 소박을 죽임에 하다데셀의 부하들이 자기가 이스라엘 앞에서 헤아였음을 보고 다윗과 더불어 화친하여 섬기고 그 후로는 아람 사람이 암몬 자손 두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가 역대상 2 0장 해가 바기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요압이그 군대를 거느리고 나가서 암몬 자손의 땅을 격파하고 들어가 라빠를 애웠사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니 유압이 아빠를 함쳐서 함락시키매 다윗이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있는 방 왕관을 빼앗아 중량하다라보니금한 달란트라. 그들이 왕관을 자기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그 성에서 노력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가운데 백성을 끌어내어 톱가쇠독기와 돌서래로 일하기 아니 일하기 아니라 다윗이 악문 자손의 모든 성업을 이같이 하고 다윗이 모든 백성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니라. 이후에 블레셋 사람들과 개셀에서 전쟁할 때후사 사람 십부개가 키가 큰 자의 아들 중에 십배를 쳐죽임에 그들이 항복하였더라. 다시 블레셋 사람들과 전쟁할 때 야일의 아들 엘하나니 가드 사람 골리아세아우 라음이를 죽였는데 이 사람의 창자로는 배틀체같았다더라또 가드에서 전쟁할 때 그곳에 큰자 하나는 손과 발에 각이 여섯씩 모두 스물 넷이 있는데 그도 그 키가 큰 자의 소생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능욕함으로 다윗의 형 심화의 아들 요나단이 그를 죽이니라. 가드의 키큰 자의 소생이라도 다윗의 손과 그 신화의 손에 다 죽었더라. 역대성 21장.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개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서 지도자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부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유압이 아 r 되여 l 께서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하시를 원하나이다 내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주께서 어찌 Isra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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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 r a e 하 Israel, Israel, i s r 촉한지라 드디어 유 l i 떠나 이스라엘 땅에 a e l Israel, i s r a e 유압이 백성의 수요를 다윗에게 보관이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자가 1 1 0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자가 4 7만 명이라 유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기서 이스라엘을 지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과우만이 중에 죄를 용서하여 주옵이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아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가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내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니 그 중에서 하나를 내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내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나하신지 하신지라 가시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3년 기근이든지 혹 내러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하니 다윗이 가서 기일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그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신 이다 하는지라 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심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자가 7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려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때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지향 내리문 기우치상 멸하는 천사에게 이래시되조하다 이제는 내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사라 스 오르난의 타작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보면 여호와의 천사가 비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자윗씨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배를 입고 널그릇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알되 명령하여 백성을 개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닙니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이니라. 이 땅에는 무엇을 행하여야 한다이까? 청하군대 나의 하나님 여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하니라. 여호와의 천사가 가세게 명령하여 다윗에게 이르시기를 다윗은 올라가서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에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아라 신지라 이에 가시 여호와 이름으로 이른 말씀대로 다윗이 올라가니 그때 오르난이 밀을 타작하다가 돌이켜 천사를 보고 오르난이 네 명의 아들과 함께 숨었다니 다윗이 오르난에게 나아가매 오르난이 내다본다가 다윗을 보고 타작 마당에서 나와 얼굴을 땅에 대고 다윗에게 전하매 다윗이 오르난에게 이르되 이 타작하는 곳을 내게 넘기라. 너는 상당한 값으로 내게 넘기라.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여기 한 재단을 쌓으리니 그리하면 전염병이 백성 중에서 그치리라. 아니, 다 하니 오르난이 다윗에게 말하되 왕은 치어 서서 내주 왕께서 좋게 여기시는 대로 행하소서 목소서 내가 이것들을 드리나이다. 소들은 권재으로 곡식 또는 기계는 화목으로, 밀은 소재물로 사모식이 위하여 다 드리나이다 하는지라 다윗이 오른나에게 이르되 그렇지 아니하다. 내가 반드시 상당한 값으로 사리라. 내가 여호와께 드리려고 내 물건을 빼앗지 아니하겠고가 없이는 군제를 드리지도 아니하리라 아니라. 그리하여 다윗은 그터 값으로 금 육백 세겔을 달아 오른나에게 주고, 다윗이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재물을 재단을 쌓고 번제도 번제와 황국제를 드려 여호와께 아뢰었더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부터 번제단 위에 불을 내려 응답하시고 여호와께서 천사를 명령하시매 그가 칼을 칼집에 꽂았더라. 이때 다윗이 여호와께서 여부스 사람 오르만의 타전 마당에서 응답하시면 보고 거기서 제사를 드렸으니 일적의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여호와의 성막과 번제단이 그때 기본 산당에 있었으나 다윗이 여호와의 천사의 칼을 두고 려 두려, 칼을 두려워하여 감히 그 앞에 가서 하나님께 묻지 못하더라. 역대상 2 2장 다윗이 이르되 이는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이요 이는 이스라엘의 번제단이라 하였더라. 다윗이 명령하여 이스라엘 땅에 거류하는 이방 사람을 모고 석수를 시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할 돌을 다듬게 하고. 다윗이 또 문짝 못과 검을 못에 쓸 철을 많이 준비하고 또 무게를 날수 없을 만큼 힘이 많은 못을 준비하고 또 백향목을 무수히 준비하였으니 이는 시돈사람과 두루사람이 백향목을 다위세계로 많이 수원하여 왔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은 어리고 미숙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할 성전은 극히 웅장하여 만국의 명성과 영광이 있게 하여야 할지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그것을 위하여 준비하려라 하고 다윗이 죽기 전에 많이 준비하였더라 다윗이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부탁하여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었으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제하였느니라 내가 내 앞에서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고라한 아들이 내게서 나리니 그는 운치는 사람이다. 내가 그를 그로, 그로 주변 모든 대자에게서 평안을 얻게 하리라. 그의 이름은 솔로몬이다. 하니는 내가 그의 생전에 평안과 안일함을 이스라엘에게 줄 것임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할지라. 그는 내 아들이 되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어 그 나라의 나라 왕위를 이스라엘 위해 굳게 세워 영원까지 여기 하리라 하셨나니. 이제 대하들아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기를 원하면 내가 형통하여 여호와께서 내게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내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며 여호와께서 내게 지혜와 총명을 주사 내가 내게 이스라엘 다스리게 하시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게 하시기를 더욱 원하노라 그때에 내가 만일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든 규례와 법도를상과 대항 상가 행하면, 형통할 힘이 강하고 담대하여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지어다. 내가 환난 중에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금 10만 달란트와 은 100만 달란트와 눕과 철을 그 무게를 달수 없으나 그 힘이 많이 준비하였고 또재목과 돌을 준비하였으나 너는 더할 것이며 또 장이 내게 많이 있나니 곧 석수와 목수와 온갖 일에 익숙한 모든 사람이라금강 은과 녹과 철이 무수하니 너는 일어나 일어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하니라 다윗이 또 이르스라엘 모든 방백에게 명령하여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도우라 하여 이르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함께 계시지 아니하시느냐 사면으로 너희에게 평온함을 주지 아니하셨느냐 이땅 주민을 내 손에 넘기사 이 땅으로 여호와의 그의 여호와와 그의 백성 앞에 순종하게 하셨나니 이제 너희는 마음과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라 그리 일어나서 여호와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고 여호와의 언약궤와 하나님 성전의 기물들을 가져다가 여호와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에 드리라 하셨 하라, 하라 하셨 더라 아멘.